이번에는 개인전이 아니라 단체전에서 만났습니다. 낼 게 많지. 좋아. 어우, 질 뻔했어요. 자, 무한에 의한, 무한을 위한 에이브리엠 3반자. 자, 요렇게. 뭐 다시 서풍이네. 서풍과의 싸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. 됐어. 좋아요. 그렇지. 노렸고. 그렇지. 토끼팀도 기다렸고요. 좋습니다. 이걸 왜 맞았어? 이 친구 뭐가 좀 안 좋나? 자, 누구요? 자, 다시 에이브리엠 3반자 왔고요. 아이고, 괜히 잡으려고 그랬어요. 아이고. 그렇지. 반대로 바로 던지려고 그랬어. 무한하려고. 이 친구는 진짜 무한을 하기 위해서 게임을 해. 됐어. 다시 서풍. 자, 다시 뚫었고. 좋아요. 그렇지.
좋아요. 또 이겼어. 한 바퀴 더 돌리면 자리 바꿈. 좋아요. 그렇지. 역전. 와, 기가 막히다. 자, 자리 바꿈. 굉장히 좀 공격적이었죠. 좋습니다. 광명은 속으로 내가 바이스를 안 하면 검은캔은 아무도 못 잡는데 할 것 같아요. 오펑이가 저를 너무 못 잡아요. 지금 이 정도 아닌데. 자, 또 잡았어요. 오펑이랑 서풍이 저를 너무 못 잡아요. 원래는 요렇게까지 못 잡지 않아. 샤오펑은 저는 한 6대4 정도 보고, 서풍은 뭐 거의 반반이라고 보는데, 서풍이 좀 오늘 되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좀 분위기가 좀 심각해지겠죠. 상대편에서는 이 정도 차이는 아니라고 봤을 텐데. 아이고 반자야, 이거 또 무한 걸렸다. 아, 실수 한 번은 안 하네. 너 왜 달신 골랐어? <laughs> 자, 실수. 그러니까 저거 형한테 색 안 뺏기려고 빨리 고르려다가 <laughs> 맞아. 서로 국방색 쟁탈전을 하고 있단 말이죠. 저도 가일하면 국방색을 좋아하거든요. 아! 검은캔님 서풍 상대 오리알 미션 20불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와, 또 이겼다. 아, 중요한 거 꺾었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조 대표님. 약은 고생하시는데 미션 팀 승리 시 10만원이요. 알겠습니다.
좋아요. 그렇지. 끝났죠. 좋아요. 3반자가 만만치 않아요. 좋아. 자, 일단 3반자 넘겼어요. 아, 아까 뭐였죠? 3반 30승 달성 20불 추가. 내가 해야지, 내가. 국방색 또 뺏기. 좋아요. 자, 아니 얘 그렇지. 아이고. 아, 아, 마지막 또 반달할 겁니다. <laughs> 어우, 자, 큰일 날 뻔. 아, 저거. 아, 반달에 맞을 수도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너무 아쉽다. 아, 서풍 미션은 실패. 자, 풍이 미션 실패하신 거 마무리 미션으로 돌립니다. 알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빨리 고르려고 그래. 국방색은 내 거. 그렇지. 아, 잘 기다렸다. 자, 강발로 반달했으면은 제가 졌을 것 같아요. 야, 이거 되게 중요한 거 잘 끊었다. 요거 서풍 한 번 더, 한 바퀴만 더 돌리면 일단 미션도 성공을 하고 잘 한번 해볼게요.
아, 이걸. 아, 좋아. 좋아요. 아, 이거를 이런 실수를 하다니. 아, 정말 이거 너무 아쉽다. 안전하게. 아, 30승 미션 성공. 아, 30승 했어요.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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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또 자빠졌네. 반자가 진짜 바잇은 무한이 너무 완벽하니까. 야, 이걸 또 서풍 이걸 또 참어. 아, 잠깐만. 오, <laughs> 나이스. 야, 봉병이 마무리했다. 너무 잘했다. 와, 힘들었다, 힘들었어. 제 마무리 미션도 있긴 했는데 그냥 팀 승리가 빨리 됐으면은 하는 바람이 좀 컸어요. 40대 30으로 10점 차. 와, 자, 33승 폼 미쳐. 아, 33승 <laughs> 잘하긴 했다. 제가 봐도. 그래도 상대편에 3반자랑 서풍이 있었는데 샤오펑도 있었네.